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교신하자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는 교신방을 만들 거예요. 네, 제가 일단 제가 주로 우대하는 거는 미니어처 그릇 대량이나 뭐 풀점 같은 풀점이거나 아니면 폴리머 클레이 그거 하고 뭐 우레탄, 액상 실리콘, 몰드 이런 식으로 그런 거를 <clears throat> 네, 우대하고요. 토핑도 대량이면 좋아요. 왜냐하면 토핑이나 천사점토나 이런 건 소량은 별로 안 받을 거거든요. 저도 어차피 그건 많기 때문에 대량 외에는 안 받을 거고요. 제가 이따 예시용을 하나 포장한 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포장했어요. 뽁뽁이에 지금 했고요. 이거 이제 크기를 비교하자면, 네, 이거 두루마리 휴지가 이만하다 치면 진짜 이게 보통 크기 이렇게 두루마리 휴지고요. 이게 이렇게 휴지보다 더 큰 사이즈예요. 이게 두께도 엄청 두껍고요. 네, 아이고. 네, 이게 이제 이렇게 있고요. 진짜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, 어, 일단 보시면, 뒷면을 보시면 초콜릿 퍼즐하고 초코 퍼즐 맞추기 하고 구루구루 타코야키, 그 다음에 오다노시미 네루네루네 하고 우마이봉 초코맛 세 개, 그 다음 여기 종이, 종이 같은 거, 요거, 요거는 체크리스트고요. 담배사탕, 소다맛, 코코아맛 여기 있고요. 그 다음 위에는, 여기에는 네리아메, 네리아메 레몬, 아, 레몬맛 하나 이렇게 넣었고요. 그 외에 이제 여기에 이게 덤이에요. 이거 뭐 껌이랑 사탕, 이건 덤인데 도룩, 도룩 칼이랑 어, 사탕하고 초콜릿, 그냥 이거 풍선껌 하고 그 안에 또 토핑, 토핑 쓸, 쓸 데는 없지만 그래도 토핑 한 세 개인가? 그 정도 넣었어요. 덤으로. 이런 식으로 이걸 이제, 이거는 원래 이제 그릇 교환하기로 하신 분이 하기로 했는데 지금 연락이 없으셔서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, 만약에 없, 연락 결국 교신 못하게 되면은 이걸 이제 교환하거나 할 생각이고요. 만약에 우레탄이나 액상 실리콘을 주시면 이걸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대량 외에는 별로 받지 않도록 할 거고요. 아, 맞다. 교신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라인 아이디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